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인사하실 때 적당히 하지 마시고요. 인사는 확실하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어떻게 확실하시냐? 자, 하실 때 이렇게 하면 인사하시면 좋겠습니다. 주를 아는 것이 우리의 유일한 힘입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네, 거기 유일한 말이 들어갔죠. 정말인 것 같습니다. 아까 우리 기도하시는 권사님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성과 지성 어떤 것들을 다 무너뜨리게 하여 주셔서 기도하셨는데, 느끼지만 제 신학이 중요한 게 아니라요, 제 능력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제가 주를 올바로 알 때에, 제가 주와 만나고 있을 때에 그때가 가장 저에게는 강한 순간이고 제 힘도 아니고 오직 주께서 저를 인도하심을 저는 항상 느낀다고 같이 나누고 싶었습니다. 저희가 살면서 인내는 쓰고 열매는 달달한 말을 자주 듣습니다. 많이 들으셨죠? 언제 많이 들으셨나요? 아마 학창시절 때 공부하실 때 많이 들으셨을 것 같아요. 네. 공부할 때 학생들에게 많이 합니다. 특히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고등학교를 들어가면 3년만 딱 정말 고생하고 대학 가자는 말이 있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항상 그 말을 하세요. 뭐 인내는 쓰고 열매는 달다, 뭐 5분 더 공부하면은 뭐가 바뀐다, 이런 얘기 많이 하시지 않습니까? 네. 인내가 무엇일까요? 더운 날 선풍기나 에어컨이 없을 때에 그냥 참고 있는 것이 우리가 인내하는 것일까요? 아니면은 군대에 다녀오신 분들, 저는 군대를 못 갔지만, 저는 안 간 게 아니라 못 갔습니다. 예, 군대를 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가스실에서 화생방 훈련할 때 방독면이 없이 오래 참는 것을 인내라고 할까요? 아니면은 화장실에 가야 되는데 1시간 동안 내가 참았기 때문에 물이 안 나와서 그게 내가 인내하는 것이다라고 혹시 그렇게 알고 계시나요? 아니면 시험 시간에 제가 수능을 보고 있고 SAT를 보고 있는데 맹장이 터졌습니다. 근데 그걸 끝까지 참고서 제가 시험을 봤습니다. 그것이 과연 인내일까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예들은 하나같이 사람의 의지 아니면 사람의 노력에 대해 가지고 있는, 세상이 그렇게 알고 있는 인내에 대한 개념입니다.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인내가 무엇일까라고 고민해 봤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설교 제목이 예수님의 성품 인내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살아계실 적에 이 사복음서에서 그 대한 인내가 기록되어 있는 것을 다 찾아봤습니다. 사복음서에도 굉장히 많이 있지요. 예수님의 그 일생 중에 그 인내하셨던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공통적인 것은 물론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완벽하셨기 때문에 인내할 수 있으셨습니다. 그렇지만 그 인내에는 개인적인 목적이나 개인적인 능력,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오래 참는 그런 인내, 인간적인 인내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서 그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그 갖은 고통과 모든 고난과 수모를 당하시고 그렇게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음을 저희는 잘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인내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보통 우리는 십자가 죽음에서 인내까지 생각을 합니다. 살아계실 적에. 근데 지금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계시지 않지만 지금 우리 마음속에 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지만 여전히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서 인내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자 제가 이 자리에 오늘 서게 된 것입니다. 저는 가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때에 보시기에 얼마나 이 주위의 제자들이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눈에 얼마나 부족하게 보였을까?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당연히 저도 그 중에 한 명이겠죠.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가 가지고 있던 그 시각과 생각이 완전히 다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지고 계신 그 불쌍한 영혼들, 죄악에 있는지도 모르고 정말 그것이 죄인지도 모르는 사람들을 위하여서 그 품으셨던 그 인내의 마음, 십자가에서 뿐만이 아니라 지금까지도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가지고 계신, 그리고 앞으로 구원받을 그 사람들을 위한 그 인내하심, 그 우리의 기준과 세상이 말하고 있는 그 인내와의 기준과 너무나 틀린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 너무나 잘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희는 예수님의 성품 중에 인내에 대해 나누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예수님이 말씀에서 보이신 그 인내는 무엇이었을까? 그 인내를 어떻게 보이셨는지, 그리하여서 우리의 삶에 예수님이 우리를 향한 그 인내를 통하여서 내 삶이 어떻게 변화가 됐는지 한번 알아보기를 원합니다. 또한 그리하여서 예수님의 그 인내를 우리가 흉내내는 것이 아니라, 그냥 말씀에 써 있으니까 해야죠 하는 그런 흉내가 아니라, 단순히 지식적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성품을 우리가 같이 알아보고 나누고 나에게 주신 그 예수님의 사랑의 인내를 알 때에 내가 다른 사람에게도 주위에도 예수님의 성품인 그 인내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요? 저는 그것을 같이 한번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나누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우리 삶에서 예수님의 성품을 가지고 그 진실된 인내, 사랑의 인내를 가지고 항상 우리가 그렇게 삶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자, 오늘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예수님의 인내는 무엇이었을까요? 네, 예수님의 인내는 죽어가는 영혼을 끝까지 품으시는 사랑의 인내였습니다. 좀 길죠? 네, 예수님의 인내는 죽어가는 영혼을 끝까지 품어주시는, 그냥 잠시만이 아니라 잠깐만이 아니라 어느 기간만이 아니라 끝까지 품어주시는 그 사랑의 인내였던 것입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그가 영적으로 듣지도 보지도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물론 아시다시피 그는 엄청난 집안의 사람이었으며 많은 교육을 받은 사람, 율법에 능통한 사람, 그리고 로마 시민권까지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사도신경에 보니까요, 기세가 등등하여서 예수님 믿는 사람들, 그 도를 따르는 사람들을 죽이기 위하여서 살기가 등등하였다고 그렇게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한번 상상을 보십시오.
이 사람이 얼마나 위세가 등등했을까요? 거기다가 이 종교 지도자들이 그에게 그 권한을 부여했습니다. 예수의 도를 따르는 사람을 다 잡아서 가두거나 죽여버리라고 그 사도 바울은 엄청난 권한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본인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그 13절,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그렇게 위세 등등했던 그 모습이 어떤 모습이었냐? 오늘 말씀에 그는 비방자였고 폭행자였고 박해자였음을 그렇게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바울은 자신이 복음을 알지 못할 때에 행한 것이므로 그런 자신을 용서하시고 인도하시고 예수님께서 그에게 자비를 베푸셨음을 그는 먼저 서두에 말하고 오늘 말씀을 계속해서 풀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12절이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네, 이 얘기는요, 잘 이해하셔야 돼요. 바울이 처음부터 충성하는 기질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 직분을 맡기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보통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렇게 집요하게 율법을 지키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도를 믿는 사람들을 그렇게 집요하게 따라다니면서 잡았고 핍박했기 때문에 이 사람을 조금만 바꿔놓으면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유용하게 쓸 것이다. 이것은 우리의 엄청난 착각인 것입니다. 이미 그 생각은 사도 바울이 훨씬 능력이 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선택하셔서 그렇게 눈을 멀게 하시고 돌이켰다는 그런 증거밖에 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를 택하시고 그를 이런 직분까지 오게 하신 것은 그의 훌륭한 배경도 아니었고 그의 능력 때문에도 아니었습니다. 바울은 오늘 말씀 14절에 밝히고 있습니다. 이것은 주의 은혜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된 것은 자신의 공로가 아니고 자신의 노력도 아닌 자신의 의지가 아닌 예수님께서 자신의 그런 정말 더럽고 더러운 죄를 용서하시고 그 자리에서 나를 벌하시고 바로 죽음에 몰아낸 것이 아니라 참아주셔서 그 물론 회심한 순간도 있겠지만 그 후에도 지금 이 바울이 노년기에 이르러서 지금 이 서신을 쓸 때까지도 정말로 예수님께서 나를 참아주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신 것은 주의 은혜다라고 그는 말씀을 통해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예수님의 인내하는 그 성품을 바울을 통하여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전에 그가 교회를 핍박한 것으로 그를 충성되게 여기시고 그를 콜링한 것이 아니라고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 짧은 고백을 통하여서 우리는 정말로 바울이 그렇게 예수님을 핍박하였다가 이 노년기에 이르러서는 많은 사람들이 그를 인정하고 많은 곳에 전도 여행을 다니면서 그가 복음을 전했던 것을 이제는 그가 편지를 통하여서 다음 세대 지도자인 디모데에게 이 권면의 편지를 쓰고 있는 것, 너무나 기적이지 않습니까? 그렇게 서슬퍼런 그 권위를 가지고 살기가 등등하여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그렇게 핍박하고 죽이려 하였지만 이제 그는 예수님께 의지하면서 이것은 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다. 나를 참아주셨고 여기까지 내가 변화되게 인도하신 분, 나를 위해 참아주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 하면서 이렇게 디모데에게 알리고 있는 것, 너무나 신기하지 않습니까? 이것은 기적입니다. 바울이, 제가 바울을 깎아내는 것이 아니라요, 바울이 못나서 그렇다는 게 아니라 바울은 정말 훌륭한 사람이, 대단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는 계속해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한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 참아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인내로 여기까지 왔음을 그는 겸손하게 오늘 말씀을 통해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헬렌 켈러라는 사람을 잘 알고 있습니다. 보지도 듣지도 못하는 그런 헬렌 켈러를 사랑으로 가르친 앤 설리번 선생님이 있었습니다. 다 아시는 얘기죠. 저는 어릴 때 이 헬렌 켈러의 위인전기를 보면서 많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장애로 인하여서 그녀의 삶 가운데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암흑만이 있었습니다. 부모님도 포기한 이 헬렌 켈러에게 이 설리반 선생님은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손에 글씨를 써주고 답답함과 보이지 않는 장애로 버릇도 없고 인격 교육도 되지 않았고 정말로 거친 성격을 가지게 된 그 헬렌을 끝까지 품고 헬렌 켈러가 고집을 부리고 정말로 짜증과 분노를 표출해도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도록 인내하면서 그녀를 같이 살면서 지도했다는 것입니다. 헬렌 켈러가 헬렌 켈러에게 물이 무엇인지 알기 위해서 물을 만지게 하고 손바닥에는 워터라고 글을 써주었습니다. 당연히 한 번밖에 안 돼, 한 번 해가지고 될 수가 없습니다. 계속해서 반복하면서 헬렌 켈러가 짜증을 내고 난 물이 싫어요, 만지고 싶지 않아요 해도 선생님은 계속해서 인내하면서 손에다가 워터라고 써주었습니다. 그러면서 한 손에는 컵을 쥐어주면서 이것은 컵이다 하면서 컵이라고 써주었습니다. 헬렌이 처음에는 너무 어려우니까 컵을 깨기도 하고 선생님께 화도 내고 도망치기도 하고 너무나 어려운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선생님의 사랑의 지도로 이 헬렌 켈러는 그 오랜 시간을 통하여서 이제는 글을 쓸 수 있었고 공부도 할 수 있었고 이제는 인격 교육도 가지게 되어서 남들과 소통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여성으로는 당시에 20세기 초에 들어가기 쉽지 않았고 정말로 임파서블이었던 그 시각장애인으로서 그녀는 대학에 합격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회운동을 하면서 미국만이 아니라 전 세계를 돌면서 장애인도 할 수 있다는 그런 꿈과 희망을 다른 사람들에게 심어주었습니다.
우리는 헬렌 켈러의 그 노력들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설리만 선생님의 그 인내, 그 사랑의 인내로 끝까지 그녀와 함께하면서 그 헬렌 켈러를 지도한 그 선생님이 있었기에 그 헬렌 켈러는 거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 고집을 부리고 물건을 던지고 하기 싫고 울부짖다 하더라도 그 헬렌 켈러를 인내와 사랑으로 품었던 그 설리만 선생님을 통하여서 우리는 우리를 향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인내와 사랑을 알 수가 있습니다. 도망가고 싶습니다. 하기 싫습니다. 아, 왜 저예요? 왜 제가 가야 됩니까? 주님, 저 먹고 살기도 바빠 죽겠는데. 그런데 그 와중에도 우리에게 화를 내시거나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선생님의 마음처럼 끝까지 오늘 바울의 고백처럼 내가 죄인 괴수였고 내가 한때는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하는 사람이었지만 그 예수님의 인내의 성품으로 나를 오늘까지 주님의 은혜로 인도하셨다는, 내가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바울은 단순히 글에서만 남기지 않았습니다. 바울의 삶을 통해 그가 그 인내를 받고서 어떻게 살아갔는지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 후서를 보면은요, 그의 사도직에 대한 권위를 무시하는 사람들, 항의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들을 버리거나 포기하지 아니하고 또 편지를 써서 그들에게 권유를 하려 하였습니다. 또한 어쩌면 바울의 눈에는 그동안 자기가 산전수전 다 겪으면서 모든 사역을 했기 때문에 디모데가 너무나 부족하게 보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디모데를 가르치고 훈계하고 그런 모습이 아니라 사랑의 권면의 말씀으로, 봐라 디모데, 내가 지금까지 온 건 내가 한 것이 아무것도 없다. 내가 죄인이었지만 나를 위해 참아주시고 나를 지금까지 인내함으로, 내가 죄가 있었고 지금도 나의 어떤 문제가 있고 정말 예수님 보시기에 나는 100% 마음에 들 수가 없지만 여기까지 온 것은 그 하나님의 인내의 성품, 그 은혜였다는 것을 이 디모데에게 알리는 것을 보면서 우리는 바울이 그렇게 죄인 괴수였고 그렇게 사람들을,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했던, 교만했던, 그 기세가 등등하였던 바울이 그의 삶이 어떻게 변화가 되었는지 우리가 그의 서신들을 통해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보통 우리가 다른 사람에 대한 인내를 얘기할 때 참 쉽지 않은 문제죠. 저도 쉽지가 않습니다. 보통 교회 안에서 적용하려면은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맞지 않는 사람, 성장이 더딘 사람 무조건 참아라, 다 지나간다, 시간이 해결해 준다라고 그렇게 쉽게 말하고 합니다. 그런데 그 인내는 온전하지가 않습니다. 왜 온전하지 않냐? 여전히 그 지금 뱉은 말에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이 없고 그 은혜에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이, 그 인내가 들어있지 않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타인에 대한 그 기대와 욕심을 버리기를 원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우리가 지금 이 모습까지 오기까지 예수님께서 얼마나 많이 참으시고 인내하시면서 아유, 글로 가면 안 되지, 나를 따라와야지, 아무리 내가 밉고 원망스럽더라도 나를 따라와야 되지 않겠느냐. 마치 설리번 선생님이 그 헬렌 켈러를 포기하지 않으신 것처럼 그 인내했던 우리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고 십자가의 고통만이 아니라 지금은 하나님 우편 앞에 앉아 계시지만 우리 마음에 계셔서 지금도 여전히 우리가 다른 길로 갈 때에 우리를 위해 참고 인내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알 때에 우리가 타인을 바라보는 시각도 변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내 욕심이 아니라, 아, 이렇게 돼야죠, 이렇게 돼야죠 하는 그 욕심이 아니라, 아, 맞습니다. 예수님 다 계획이 있으셨군요. 어떤 사람은 10년, 어떤 사람은 5년, 어떤 사람은 1년, 나와는 맞지가 않고 성격이 틀리겠지만 이 교회 가운데는 다양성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가 그 성품, 그 인내의 성품으로 우리가 한 마음으로 하나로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한번 기도해 봤습니다. 아, 오늘 바울을 통하여서 우리 개개인에게 나에게 베푼 그 사랑을 한번 다시 한번 되새겨보자. 묵상해 봤습니다. 글로 써도 너무나 많고 내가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나를 위한 참아주심이 너무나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어떻게 함부로 다른 사람에게 그 인내하지 못하고 나의 잣대로, 나의 기준으로, 나의 타이밍에 그런 것들을 바랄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여기까지 예수님께서 정말 나의 급한 마음, 고집스러움, 정말 하기 싫은 건 절대로 안 하는 저의 그런 성품을 인내해 주시고 지금도 조금씩 조금씩 변화시키는 그 예수님을 보면서, 아, 정말 예수님이 인내하시는구나, 나 때문에 인내하시는구나. 사랑으로 품으시고 끝까지 나를 치지 않으시고 버리지 아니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저는 그 짧은 순간을 통하여서 여전히 나를 위해서 사랑으로 인내하시는 그 예수님의 마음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먼저 받은 그 인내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우리가 실천할 때인 것입니다. 나 혼자만 그냥 잘났으니까 왜 변하지 못하는 거야? 왜 이것밖에 하지 못하는 거야? 그런 마음을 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받은 은혜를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아, 정말 그 한량할 수 없는 은혜, 내가 정말 죄인 괴수같이 내 멋대로 살고 내 계획대로 하고 정말 예수님을 팔면서까지도 내 욕심을 채우려 했던 그런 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나를 위해 인내하시고 참아주시고 올바른 길로 사랑의 지도로 그 인내로 인도하시는 그 예수님을 우리가 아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마음을 알 때에 우리는 비로소 온전히 타인을 위해 인내할 수 있고 기다려 줄 수 있고 우리의 다양성을 인정하며 우리가 서로 사랑으로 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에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인내의 사랑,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똑같이 우리도 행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랑의 인내를 보여주셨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렇죠? 예. 근데 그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일까요? 단순히 저희를 사용하기 위하여서요? 아, 복음 전하고 열심히 사역하고 어떠한 그 목적을 위해서요? 물론 그것도 맞습니다. 하지만 궁극적인 목적은 그것이 아닙니다. 오늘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의 인내는 죽어가는 영혼들이 구원받는 새 생명에 대한 인내였습니다. 네, 죽어가는 영혼들이 구원받는 새 생명에 대한 그 은혜였던 것입니다. 인내였던 것입니다. 바로 오늘 말씀 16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믿고 구원받는 것의 본보기를 누구로 하였냐? 자신으로 택하였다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하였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게 못되게 행동하였던 바울, 그렇게 살기가 등등하였던 바울이 이제는 변화가 되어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면서 복음의 빚진 자로 자신의 목숨을 잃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고 사도의 삶을 너무나 열심히 살아가는 그의 모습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야, 정말 예수님 살아계시는구나. 저렇게 바울이란 사람을 참아주시면서 예수님이 인내하시는구나. 정말 은혜가 있으시는구나. 그렇게 모든 사람들은 바울을 통하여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바울은 자신에게 참아주시고 인내하셨으므로 여기까지 왔음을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바울은 한때 율법으로 능통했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치는 사람을, 예수님의 도를 가르치는 사람들을 벌하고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율법을 너무나 잘 알았기 때문에 내가 옳다, 나는 훌륭한 사람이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지금도 수고하고 있는 하나님의 종이다라고 그는 분명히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그냥 만난 것이 아니라 인격적으로 영적으로 만나고 그가 잠시 멀었던 그의 눈이 치유되면서 자신의 옛 삶을 돌아보며 바울은 자신을 향한 그 예수님께서 주신 그 인내를 통한, 이젠 내가 옛날에는 너무나 기세가 등등하였고 살기가 넘치던 그런 죽음의 길을 가고 있었지만 이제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새로운 생명을 살게 되었고 내가 구원받았음을 그는 그 자리에서 알았던 것입니다. 우리 디모데전서 오늘 1장 13절 14절 같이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얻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할. 바울은 오늘 자신의 업적도 아닌, 자신의 능력도 아닌, 자신의 위치도 아닌 오직 받은 예수님의 구원, 그 사랑의 인내를 자랑하면서 내가 예전에는 핍박자요 악독한 사람이었지만 이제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때문에 이렇게 변해 있다. 나를 본보기로 삼으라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고 그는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청년들에게 입교나 세례를 제가 세 가지 교육 때 꼭 합니다. 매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꼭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어떤 의식이라서 그냥 세례 받으면은 그냥 천국 가니까 나 아무것도 안 해도 됩니다. 여러분, 그런 것이 아닙니다라고 저는 꼭 얘기합니다. 이제부터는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예수님만 믿고 오직 그 은혜 때문에 살아갈 수 있고, 그리고 예수님처럼 말씀 안에서 살아가겠다고 온 성도들 앞에서 선포하고, 그렇게 오늘부터 자, 나의 새로운 삶은 시작됩니다. 시작 하는 순간이 세례 시간이요, 입교 시간이라고 제가 꼭 말씀을 드렸습니다. 죄가 무엇인지, 구원이 무엇인지, 영생이 무엇인지, 그리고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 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이 행복한 것인지를 제가 그렇게 꼭 나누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예수님을 통하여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 내가 그동안 가운데는 바울처럼 악독한 짓을 하지 않았더라도 내가 어둠 가운데 있었고 내 잣대로 내 기준으로 살아가지만 이제는 말씀의 기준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기준으로 살아가겠다는 것을 우리가 다짐하는 시간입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바울이 사도행전에서 이 다메섹 도상이죠. 예수님 만났습니다. 근데 참 신기한 게 있어요. 제가 볼 때마다요. 예수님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 그렇죠? 사도 바울의 눈이 멀었습니다. 강렬한 빛이 오면서요. 바울은 예수님을 직접 만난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은 바울에게 나를 핍박하느냐 물으셨을까요? 혹시 이런 의문점 가지고 계시지 않으셨습니까? 이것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 핍박하는 것, 곧 그들 마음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하신다고 예수님은 그렇게 그에게 물으신 것입니다. 왜 네가 나를 의지하는, 내가 그들의 마음속에 있는데 왜 그들 마음속에 있는 나를 핍박하느냐라고 그렇게 바울에게 되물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멀게 된 그의 눈이 아나니아를 통하여 뜨게 되었습니다. 자, 사도행전 9장 17절 말씀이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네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바울은 지금 이 순간부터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많은 것을 갖추고 있었고 많은 것을 이루고 있었고 기세가 등등했던 바울이었지만 이제 그의 눈이 멀게 되고 다시 뜨게 되자 그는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이젠 사울이 아닌 바울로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또 말씀드리지만 내 의가 아니라 그냥 거저 받았지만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인내하셨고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새 생명을 받게 되었습니다. 영적인 눈이 떠지며 내가 죄인임을 알게 되었고 나를 사랑하시고 인내해 주신 그 예수님을 통해 내가 구원받았고 이제는 과거의 삶이 아닌 새 생명을 통해 사는 나임을 내가 알게 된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헬렌 켈러 있지 않습니까? 누군가 헬렌 켈러에게 물었습니다. 눈을 뜨면 제일 보고 싶은 것이 무엇이냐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헬렌 켈러가 무엇이라고 했을까요? 나는 설리번 선생님 보고 싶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헬렌 켈러는 그 선생님의 지도가 아니었으면은 자신의 삶이 변화가 되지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도 영적인 눈이 떠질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합니다. 아, 예수님이 아니면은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있을 수가 없구나. 내가 구원받고 말씀 보고 내가 사역할 수 있는 것, 아, 그것이 다 주의 은혜였구나. 나를 위해 참아주셨고 인내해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성품이었구나. 우리가 그것을 영적인 눈이 떠질 때에 우리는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받은 새 생명은 혼자 간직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이웃에게 나눠주고 내가 이런 좋은 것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사랑의 인내는 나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도 예수님 믿으시고요, 나도 여러분들에게 그 사랑의 인내로 섬기겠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살아갈 때에 비로소 우리는 그 진정한 성품, 그 사랑의 인내를 우리가 아는 것만이 아니라 우리가 마음속에 믿고 느끼고 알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바울의 삶처럼 디모데를 위해, 아니면은 자신의 사도직을 의심했던 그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위해 그렇게 사랑으로 권유하고 끝까지 품고 포기하지 않는 그 바울의 편지를 보면서, 그리고 오늘 이 디모데 전서에 쓴 바울의 자신의 고백을 우리가 읽으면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나를 위해 참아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인내의 성품, 사랑의 성품이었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는 내 주위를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배우자, 자녀, 동역자, 직장 동료, 상사, 지금부터 우리의 기준과 내 잣대를 내려놓을 시간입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그렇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것은 친하기에 성격이 맞기가 아니라 그렇지 않더라도 오늘 우리가 바울이 얘기했던 것처럼 그 사랑을, 내가 받은 그 사랑을 알 때에, 그 인내의 마음을 알 때에 우리는 비로소 다른 사람을 통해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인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의 그 인내로 다른 사람들을 품기를 원합니다. 한 영혼의 변화는, 한 영혼의 사용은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영혼을 위해 또다시 품고 계시고 포기하지 않으시고 인내하시는 예수님의 몫인 것입니다. 그저 우리는 다른 타인들을 위해 예수님의 마음으로 그 성품으로 품고 기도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창조하신 그 모습 그대로를 바라보며 우리가 그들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가 완벽했기에 구원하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완벽했기에 우리를 사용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부족한 우리를, 죄인된 우리를, 그리고 지금도 예수님을 멀리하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인도하시는 그 예수님의 그 사랑의 인내, 그 성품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내가 받은 그 예수님의 인내의 사랑, 그 성품을 우리가 아는 것만이 아니라 우리가 믿고서 행하고서 우리 삶에 예수님의 성품이 철저히 드러나서 이제는 타인을 위해 인내할 수 있고 우리가 삶에서 그 사랑의 인내를 베풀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무엇이간데 우리에게 인내하셨고 우리를 품어주셨습니까? 다 이것은 우리가 글로도 표현할 수 없고 어떤 세상의 논리와 어떤 지식으로도 표현할 수 없는 그 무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임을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주님, 그 인내의 사랑을 나만 알고 그냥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냥 말씀 볼 때만 있는 것이 아니라 늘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영 가운데 박혀 있어서 우리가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타인들을 위해 사랑의 인내로 품을 수 있는 저희의 삶을 이 시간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모든 감사와 찬양 다 주님께 드리오며 저희와 함께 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